안녕하세요. 서울행정사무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으로 국가유공자 등록 신청을 했으나 비해당 판정을 받아 저희 사무소와 함께 진행하여 요건 해당 판정받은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번 사례의 유모님은 건강한 몸으로 입대하여 군 생활 중 두통 등 증상으로 혈액검사 결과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 진단을 받아 국가유공자 및 보훈보상 대상자 등록 신청을 했으나 신청인의 진술 외에 질병 발병과 관련하여 객관적인 자료나 의학적 소견이 확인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비해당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후 등록을 포기하지 않고 저희 서울행정사무소에 의뢰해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과 군 직무수행과의 연관성을 입증하여 요건 해당 판정을 받게 되었고 신체검사에서도 5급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백혈병은 대부분 원인을 알 수 없어 많은 분들이 국가유공자 보훈보상대상자 등록 신청을 하지만 요건 해당받기가 어렵고 실제로도 많은 분들이 국가유공자 보훈보상대상자 등록 신청을 하셨다가 비해당 판정을 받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보여드린 의뢰인분의 사례처럼 어렵다고 해서 국가유공자 보훈보상대상자 등록이 안 되는 것은 아니고 철저한 준비를 하신다면 원인을 알 수 없는 백혈병이라고 하더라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서울행정사무소는 3,300건 이상의 국가유공자 등록 및 행정심판 성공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훈심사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대표번호 1544-9072 번호로 연락주세요.